안녕하세요. 저는 2022학년도 영어 경기 합격자입니다. 저는 모의고사 반을 수강했었고요. 그 작년에는 기출문제 풀이반도 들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19년도에 2차도 그렇고 모의고사도 그렇고 처음 인연으로 선생님들을 만나게 되었었는데요. 제가 2년 만에 다시 나타났을 때에도 선생님들께서 저를 기억해 주시고 계속 이렇게 개별적 질문을 하실 때도 강의가 끝난 후인데도 친절하게 답변을 해주시고 저를 또 알아봐 주시고 기억해 주시고 격려를 해주셔서 그런 점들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먼저 영어 교육학 같은 경우는 최시원 선생님 교재들도 보고 그런 것들을 모의고사에서 적용을 해보는 연습을 통해서 영어 교육론은 사실 세 과목 중에 가장 자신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영어학은 제가 교직 이수를 해서 사범대가 아니었는데 사실 영어학이 가장 힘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최진호 선생님 기본 이론 강의도 들으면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씩 다잡아갈 수 있었고, 그리고 그런 것에 추가적으로 원서 스터디나 원서 탐독을 해서 이제 제가 부족한 부분들을 조금씩 채워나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임용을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전공에서 가장 힘든 부분은 사실 일반 영어였습니다. <laughs> 제가 사실 수능 볼 때도 빈칸 문제들을 되게 많이 틀렸었는데 전공 영어에서도 그렇게 기입형이 <laughs> 이번에도 사실 많이 틀렸어요. 그래서 기입형은 사실 <laughs> 아직도 자신이 없는 부분이긴 한데, 그래도 이제 서술형 같은 부분들도 선생님께서 이제 강의 후에 나눠주신 복습 자료들을 활용해서 다시 한번 작성을 해보고, 그래서 기입형은 틀렸더라도 나머지 서술형에서 좋은 점수를 얻어서 전공은 69점으로 합격했습니다. 네, 일단은 저는 네 번째 도전 만에 임용에 최종 합격을 했고요. 첫 번째 해랑 세 번째 작년에는 1차 합격을 하지 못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2020학년도에 강원도를 1차 합격을 했었는데요. 그때는 사실 강원도가 특별하게 시책을 많이 묻는 지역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정해진 정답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답을 외우려고 노력을 했었어요. 근데 특히나 2차에서 다시 한번 준비를 하면서 깨달은 점은 있는 정답을 얘기하려고 하기보다 이제 그 답변들에 자신의 교육관이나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를 녹여내는 연습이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일단은 저는 제가 1차를 합격했던 해에는 모두 일병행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공부에 몰두한다고 올인을 했던 해에는 두 번 다 1차에도 합격을 하지 못했었는데, 일단은 이건 저만의 스타일이고 선생님들께서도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를 먼저 파악을 하셔서, 저는 이제 공부만 하다 보면 스스로 이제 좀 무기력감을 느끼기도 하고 침체감을 느끼기도 해서, 저는 사실 일을 하면서 많이 움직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일하면서 살도 빼고 그리고 좀 시간에 압박을 저한테 줘서 효율적으로 조금 공부를 하려고 좀 스스로를 몰아붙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한테 맞는 방법이었지만 선생님들은 이제 본인한테 맞는 방법을 찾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이것을 준비를 하면서 제가 어떻게 준비를 했냐 보다는 조금 선생님들이 아마 같이 느끼셨을 것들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임용에 결국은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 지피지기의 마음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단 적이라고 하기는 뭐하지만 임용 시험에 대한 분석을 통해서 교육학 같은 경우는 사실 저는 작년에도 그랬고 올해도 그랬고 시험을 보고 되게 놀랐거든요. 이제 저희들이 외우는 지식보다는 조금 적용이나 생각을 해볼 문제들이 많아서 그런 부분들이 저희가 바꿀 수는 없는 거니까 그런 부분들도 대비를 하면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일단 적을 파악하셨으면 전공도 물론이고 이제 자기를 조금 더 돌아보고 스스로를 돌보는 시간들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이제 집중력이 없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과목 하다가 넘어가서 저 과목 하고 이런 식으로 집중력이 짧은 걸 그런 식으로 활용을 했고, 그리고 또 하다가 지칠 때는 친구들도 만나고 하면서 조금 저를 달랬어요. 특히나 이제 밥 먹을 때는 미드를 보면서 <laughs> 밥을 먹었는데, 이번에 기출에 나왔던 butler라던가 rehab이라는 단어들이 거기에서 나와가지고 <laughs> 조금 이렇게 책에 있는 정지된 지식만 볼 게 아니고 좀 <laughs> 본인도 즐기면서 좀 살아있는 지식들로 조금 지식을 오래 가지고 가는 방법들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희가 결국은 자기의 꿈을 이뤄서 행복해지려고 하는 임용 공부니까 그 과정에서도 조금 행복감들을 느끼면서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돌보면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스스로를 많이 돌봐서 <laughs> 4년이나 걸린 것 같고, 선생님들한테 맞는 방법 찾으셔서 꿈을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